Drop it. T B S F M. 현재 상황 문제 파악 맥락에 집중 묵직한 질문 흔들리지 않는 중심의 축 최일구 몸쪽 꽉 찬 돌직구 쇼미더뉴스. 세상을 바라봐. 어제의 뉴스가 오늘의 변화 쇼미더뉴스. 진실을 찾아봐. 오늘의 뉴스가 내일의 역사 쇼미더뉴스.
꼭 알아야 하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쇼미더 뉴스 전해줄 한 분만 일단 소개합니다.
뉴스
봉보로봉봉.
봉봉봉.
난 이제 지쳤어요.
이분은 지치지 않습니다. 지각도 안 합니다.
그럼요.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진봉입니다.
뚱코벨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은 아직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지각했습니다. 아직도 안 오고 있습니다. 오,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이제.
어우, 저 문 안으로 들어왔어요 지금. 야,
<laughs> 거인한 뚜벅뚜벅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거인 한 명이 뚜벅뚜벅 걸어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쇼미더뉴스 첫 번째 뭐죠?
<laughs> 네. 좀, 어, 윤석열 사과 냉담한 광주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배 소장님. 예.
<laughs>
어디 들렀다 왔어요?
아니 버스가 좀 늦게 와가지고요. 네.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전두환 옹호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켰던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이제 어제 광주를 찾아 사과했고요. 지금은 현장 중계에 들어오는데 봉하마을에서 지금 방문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고, 어제 광주 찾았을 때 윤석열 후보의 육성을 준비했는데 들어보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제 발언으로 상처받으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저는 사십여 년 전 오월의 광주 시민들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 피와 눈물로 희생한 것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아픈 역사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되었고, 광주의 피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꽃피웠습니다. 그러기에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는 오월 광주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슬프고 쓰라린 역사를 넘어 꿈과 희망이 넘치는 역동적인 광주와 호남을 만들겠습니다.
네. 자, 윤석열 후보가 어제 이 예, 발언을 하는 도중에 주변에서 항의성 목소리도 많이 들려오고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뭐, 뭐 우리가 지금 목소리 들었습니다만 일단 뭐 제 발언으로 상처받으신 모든 분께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라고 사과를 했고요. 뭐 본인은 광주 시민이 민주를 위해 피와 눈물로 희생한 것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이게 이제 삼 주 전에 어, 전두환 옹호 발언 때문에 문제가 됐고 또 개사과 논란까지 번지면서 엄청난 분노를 일으켰던 호남 민심을 바, 어, 좀 다독이기 위해서 방문해서 한 발언이고요. 실제 이제 그 오월 단체들이 어, 진입을 반대하는 바람에 어, 구묘역으로는 가지 못했고요.
네.
예, 입구에서 추모하고 이 서-, 사과문 발표하고, 어, 발걸음을 돌려야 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광주 시민 설득하기에 충분한 내용이 담겼다고 보세요?
아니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월 단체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 사과하러 오기 전부터 요구했던 게 있습니다. 구체적인, 어, 본인의 계획을 밝혀라. 정책적 부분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사과를 단순히 그냥 본인이 원하는 말만 하고 가는 그런 모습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게 지금 광주 시민사회단체들의 에, 얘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문제는 그냥 한 번 사과로 끝난다고 해서 광주 시민들 그걸 받아들일까 저는 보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정말 진실성을 보여주려면요, 반복적으로 피해자들이 그걸 받아들일 수 있을 때까지 계속돼야 됩니다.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난다고 하는 것은, 어, 광주 시민들이 그 진실성을 믿기 어려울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나치게 정치적 행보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최종 후보로 결정되고 난 이후에 광주 그리고 목포, 봉하마을 다분히 이제 이 표심을 고려한 전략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진심이 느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런 발표를 좀 더 빨리 했었어야 됐고 내용도 좀 더 구체적이었어야 됐고 또 이용섭 광주시장의 경우에도 세 가지 조건 이야기했거든요. 그 조건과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은 담겨있지가 않은 것이죠.
네. 여야 정치권 반응은 어떻게 나오고 있죠?
네, 여야 정치권은 싸늘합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 정치쇼다. 이용빈 민주당 대변인은 한마디로 이건 일정을 본인이 정한 선택하는 것에 따라서 일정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치쇼에 불과하다라고 맹비판을 했는데 이용섭, 이용섭 시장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광주에 오게 되면 만날 용의가 있다. 그러면 광주시장을 정말 아무런 전제 조건 없이 만난 다음에 앞으로 광주에 대해서 오일팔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선 후보가 되었기 때문에 할 것이다. 이런 걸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왔더라면 더 좋았겠죠.
네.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이 방명록에 쓴 글 중에 반드시 이 부분도 좀 논란이 되고 있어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반드시 뭐라고 썼냐면요. 방명록 민주화 인권의 오월 정신 반드시 세우겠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 이 반드시라는 말에, 어, 표기가 틀렸다, 잘못됐다라고 지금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라고 하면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반, 드, 드, 아, 드시를 지금 윤석열 후보가 쓴 거는 드에다 밑에 시옷 받침을 썼거든요.
시옷 받침이죠. 예.
근데 반드시는 어, 드하고 시옷 이가 써야 되는 건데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쓸 때. 근데 그렇게 쓰지 않고 반드시를 원래 표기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세우겠습니다라는 의미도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민주화 인권의 오월 정신 반드시 세우겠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뭐 일부에서는 지키겠습니다, 이게 맞는 표현이지 않냐라고 하는 비판을 하고 있고, 이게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지난번에 한번 유월 십일일 날 다른 곳에 가서 방명록을 썼는데 거기서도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그때 정부와 기반과 인권의 가치로 대한민국의 새 지평선을 여신, 요게 이제 논란이 됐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논란과 함께
지평을 해야 되는데 지평선을 썼다.
예, 예, 그렇게 돼서 논란이 있었잖아요, 한번. 그래서 두 번째 논란이 되다 보니 이게 이제 논란이 되고 있고, 보통 이제 방명록 쓰기 전에 이건 반드시 보도되는 건 일반적인 거잖아요.
음.
그러면 미리 준비를 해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어, 철자가 틀린 발언, 에, 글을 쓰는 게 과연 맞느냐라고 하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이,
그렇지만 뭐 윤석열 후보 쪽에서는 문제가 없다.
예.
반듯하게 세우겠다. 뭐 이런 뜻으로 썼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 이제 이것도 뭐 중요하긴 한데 이제 이재명 후보도 이 부분을 지적을 했습니다. 한글을 잘 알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건 이재명 후보의 지적도 다분히 이제 다른 의견이 담겨 있을 텐데 사실 글씨 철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죠.
음.
그 태도가 얼마만큼 진정성 있게 광주 시민들에게 또 오일팔 정신의 영령에 전달되는지가 더 중요하죠.
네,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최 교수님, 윤 후보가 지금 저 봉하마을 가 있고 오늘 호남 민심 얻기 위한 행보 계속하고 있어요.
예. 네, 그렇죠. 맞습니다. 목포를 방문했어요. 목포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김대중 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받은 걸 기념해서 만든 기념관을 방문을 했고, 거기 사진도 찍고 어, 뭐 이렇게 뭐 사진 전시하는 것도 보고 이랬습니다. 아마 이 호남 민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김대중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친근감 이런 걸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봉하마을로 어, 옮겨서 노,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에 어, 참배를 했는데 결국 이제 진보 중도층에 있는 분들도 끌어들이려는 의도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일단 보수층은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지지율이라고 하면 중도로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진보적 성향을 갖고 있는 대통령까지도 존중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서 중도층 확장을 좀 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배 소장님, 자 그러면 일박 이일 이제 호남 민심을 살펴봤는데 다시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볼까요?
네. 글쎄 뭐 시간이 걸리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행보가 전혀 효과가 없다 이렇게 또 폄하하기는 또 곤란할 수도 있겠죠. 그만큼 이제 형식적인 노력도 노력이니까. 근데 제가 저는 이제 데이터 전문이니까 거듭 말씀드립니다. 유권자는 마음이거든요. 형식이 아니라 오일팔 정신이 뭡니까? 대한민국 민주주의입니다. 그리고 김대중 전 대통령 뭡니까? 목포 디제이 기념관만 방문하면 됩니까? 남북관계, 대북 화해, 또 대북 평화 이거 어떻게 가져갈지에 대한 인식, 그리고 김해 봉하마을, 반칙 없는 세상, 바보 노무현 정신, 사실 그 정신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정말 진솔한 마음으로 진심으로 보일 때 그때 감동하고 유권자들은 움직이는 것이죠.
그렇군요. 어, 데이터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사람의 마음이 보이나 보죠?
자꾸 뚫어져라 보면 마음이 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삼구공사 님께서 예, 제보를 하나 배
네.
네.
수장과 관련돼서 배종찬 소장이요 한 시 이십오 분쯤에 신논현역 근처 횡단보도에 서 있는 모습 봤어요.
제보. 네. 네.
간결하게 해주세요.
<laughs> 뒤에, 뒤에
알겠습니다.
거기서 버스
간결하게 해주세요.
버스 타니까 예.
기다리느라고
네.
빨리 안 와가지고 마음은 타들어가더라고요.
신논현 거기서 있었구나. 구칠일일 에이.
네.
A가
예, 그 빨간 버스.
A가 빠졌습니다.
A 빠졌어요.
요즘에.
요즘은 구칠일일로 바뀌었어요
왜?
구칠일일입니다.
번호가.
아, 그냥 구칠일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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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통합했어요?
예, 예.
어, 좀 이사로 와가지고 일 년 넘게 그 버스를 안 타가지고.
저도 가끔 타는데.
아, 그랬어요?
예.
알겠습니다. 자, 최 교수님 두 번째 쇼미더 뉴스는요?
예. 자, 이, 이재명 특검 수, 조건부 수용입니다.
네. 자, 어제 이제 관훈 토론회 이재명 후보가 참석해가지고 먼저 기자들 질의가 있기 전에도 조건부 특검을 먼저 했어요.
예. 음.
예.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은 무조건 특검을 응수하고 있고요.
네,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특검 문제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국민의힘은 예전부터 계속 주장을 했죠. 대장동 특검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고, 윤석열 후보는 본인이 또 두 가, 그러니까 본인과 관련된 고발 사주 관련된 특검하고 두 개를 다 하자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관훈 토론, 어, 관훈클럽 토론회에서 이재명 후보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일정 부분 응답을 한 거라고 저는 보는데요. 물론 조건부 특검이고 특검을 하겠다는 거 뭐 하게 하겠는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제 조건이 뭐냐면 일단 검찰의 수사를 지켜보고 수사가 미진하고 국민들의 어, 아직도 불만이나 아니면 뭐, 어, 미진함이 있다고 느껴진다고 하면 특검 받겠다. 대신 특검의 내용 중에는 고발 사주뿐만 아니라 어, 부산저축은행 대출 비리 관련된 문제도 함께 포함시켜야 된다.
네. 대장동 그 거기에 부실 대출했다는 사건.
그렇죠.
음.
예, 당시에 윤석열 후보가 주임 검사였거든요. 근데 부산대출 저 저축은행에서 부실 대출 중에 부실 대출 중에 부, 어, 대장동 건만 기소가 안 됐어요.
네.
불기소됐거든요. 그 문제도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얘기했기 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같이 받자 특검을.
음.
그걸 이제 같이 하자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국민의힘은 그렇게 하지 말고 이재명 후보만 특검을 받자.
뭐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현재는 어떤 스탠스냐면 윤석열 후보의 말을 빌리면 고발 사주하고 대장동 하자는 거예요.
음.
근데 거기에 이제 어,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거기 플러스해서 부산 저축, 저축은행 관련된 것도 함께 집어넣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일오팔칠 청취자께서 어, 봉 교수님 오늘 컨디션 별로이신가 봐요.
네.
좀 더듬으시는 것 같아요.
아, 왜요? <laughs>
예리합니다. 청취자분들.
이게 물, 물을 좀 마셔야 되는데 목이 마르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요. 자, 그러면 배 수장님.
네.
정의당과 국민의당도 무조건 특검을 외치고 있더라고요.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도 특검을 도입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룬 토론회에서 대장동 사건에 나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이재명 후보가 반문했는데 국민은 속일 수 없습니다. 국민 칠십 퍼센트가 대장동 특검 도입에 찬성을 하고 있다. 받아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심상정 후보에 결자 해지의 자세로 특검을 수용하시라라고 촉구를 했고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도 마찬가지 발언이었습니다.
네.
이미 검찰 수사로는 미진한 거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검찰 수사가 미진하면 조건을 붙여서 특검을 받겠다. 이건 안 된다. 이재명 후보도 말장난하지 말고 특검을 빨리 받으라. 이런 주장을 내놨습니다.
그래요. 자, 이재명 후보가 이 지지율 열세 고려한 승부수를 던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음. 어떻게 보세요?
뭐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제 두 가지 측면이 있다고 봐요. 하나는 뭐냐면 특검 수용이라고 하는 카드를 던진 것은 대장동 이슈 같은 경우에 본인은 뭐 충분히 설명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또 본인은 아직까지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어떤 증거와 문제도 발견된 건 없어요. 뭐 본인이 함께 일했던.
어제도 관훈 토론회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예.
내가 자, 잘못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지금 현재로 보면 본인은 모든 걸 다 소상히 밝혔다고 하는데 문제는 여론이 아직 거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상정 대표
음,
예.
같은 경우에는 국민 칠십 퍼센트가 특검 도입에
네.
그렇죠.
찬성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그럼 정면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 문제를 특검을 통해서라도 그러면 국민들이 그걸, 어, 그걸 통해서 납득하실 수 있다면 그거라도 하겠다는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대장동 문제를 뚫고 나가지 않으면 사실은 대선에서 계속 이 문제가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승부수를 띄웠다고 보고, 두 번째는 자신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본인이 만약에 연루가 돼 있다면 특검 받자는 거 받아들이겠습니까?
음,
그런 자신감의 표현이다. 결국 이 대선에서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고 있고 지금 지지율이 약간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승부수를 던져서 어, 전세를 좀 바꾸려고 하고 정면 돌파라고 하는 모습을 통해서 본인이 대장동 문제와 연관이 없다는 자신감을 표출하는 방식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검을 한다 하더라도 뭐 여야가 합의하고
예. 합의해야 돼요. 예.
네.
특검도 임명해야 되고 절차가 많고 복잡할 것 같아요.
임명해야 되고요. 예. 많죠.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리고 왜냐하면 특검할 때 일단요.
음,
특검 정하는 것도 문제지만 범위를 어떻게 하냐 갖고 엄청나게 싸울 겁니다.
그렇죠.
지금 보세요. 국민의힘은 대장동 그리고 뭐 고발사주 두 개만 하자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재명 후보나 국, 어, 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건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들이 많은데 그것도 다 포함시켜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 때문에 싸우다 보면 시간 계속 늘어나고요.
네.
음,
특검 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대통령께 마지막 추천하는데 그 추천을 하는 구성에 일곱 명 정도가 들어가요. 그중에 네 명이 민주당이에요.
음,
네.
추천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싸울 겁니다.
음,
그러면 결국 특검 흐지부지 되고 제대로 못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 것이죠.
음, 음.
네.
봉 교수님 좀 길지 않습니까?
뭐 아직 청취자께서 이의 제기하신 분이 안 계세요.
배 소장 <laughs> 늦게 와서 지금 나와서.
그 배 소장님은 특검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갖고 계세요?
네. 특검을 뭐 국민 여론이 높다면 고려해 볼 만하죠. 근데 특검만으로 또 해결될 수 있을까요? 다 여야 간의 입장이 다를 테고 정치적인 해석이 있을 테고 시간도 무진장 걸릴 테고
음.
네.
저는 제일 중요한 건 핵심은 계좌죠. 계좌를 빨리 추적을 해서
음, 맞아요. 음.
돈의 흐름을 찾아야
어떤 돈의
예,
된다.
흐름인지 그게 핵심입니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 얘기도 지금 많이 지금 이야기가 회자가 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 낙상 사고를 두고 가짜 뉴스가 뭐 돌고 있나 봐요.
네, 가짜 뉴스가 돌고 있어요. 제가 차마 제 입으로 이거 말하기도 싫고 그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돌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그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강력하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이걸 유포한 최초 유포자로 알려진 허위 사실을 생산하고 유포한 사람 두 명을 고발을 했고요. 이제 그 그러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십알단이라는 말, 이게 좀 제가 그냥 예, 예, 욕처럼 들려가지고 예, 맞습니다.
십알단. 네. 이천십이 년 대선 때
이천십이 년 대선 때 당시 이제 뭐 종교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기 위해서 문재인 후보를 깎아내리고 그래서 조작된 정보를 유-, 어, 인터넷에서 퍼뜨려가지고 여론을 조작했다 이래가지고 처벌을 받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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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과 동일한 거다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어요, 민주당에서는. 그리고 이제 이해식 그, 어, 실장이죠. 이해식 실장 같은 경우 이 부분을 강력하게 대응하겠다. 왜냐하면 이게 강력 대응을 안 하게 되면요, 이게 일파만파 퍼져나가게 돼요.
음.
지금 유튜브나 아니면 일반 인터넷상에서 뭐 사실이 아닌 내용이 지금 퍼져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계속 방치했을 경우에 후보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강력 대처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요.
음.
있습니다.
십알단이 그러니까 십자군 알바단을 줄여가지고 십알단
네, 맞습니다. 줄여서. 예, 예, 맞습니다.
네네.
그랬던 건데 이재명 후보 쪽에서는 무슨 소리냐, 이 일일구 자료라든가 출동했던 근거 같은 거 다 공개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 거죠.
네. 삼구이칠 님께서 아까 저 최 교수님 너무 긴 거 아니냐고 그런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어, 네.
삼구이칠 님이 뼈, 뼈 때리는 지적을 해주셨네.
예.
와!
배 소장님 너나 잘하세요.
<laughs>
자, 세 번째 이야기 요소수 대란입니다. 자, 배 소장님.
네.
정부가 요소수 삼 개월치는 확보했다는 게 오늘 오전에 나온 얘기입니다.
삼 개월 치니까 일월 정도까지는 이제 확보가 된 것이고요. 중요한 건 이제 정부에서 긴급 수급 조치 명령이 내려지지 않았습니까? 그런 만큼 이제 이 생산과 또 유통까지 이제 다 관리하게 되는데 지금 국내 몇몇 공장에서는 요소만 있으면 요소수는 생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소를 확보하게 되면
그렇죠. 그 중국의 통관 절차 중에 만 팔천 톤 요소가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 요소 이제 확보되면 요소수를 국내에서도 몇몇 곳에서 이제 공장이 있기 때문에 생산이 가능한데 어, 이 삼 개월치 확보만으로 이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이 중에는 호주로부터 이제 오늘 도착했나요? 어제 도착했을 텐데, 어제 오늘 도착할 텐데 오늘 도착이네요.
오늘 도착할 거야 아마. 군수송기로 들여온다는 거.
네, 원래 이제 군수송기로 이만 톤이었는데 지금 이제 이만 칠천 톤 조금 더 늘려서 들어오는데 지금 삼 개월치 내, 삼 개월치 분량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군 비축분이에요.
네.
이십만 리터가 방출되거든요. 근데 이건 빨리 또 다시 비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삼 개월만, 그러니까 아주 긴급한 상황은 또 간신히 넘긴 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기회에 좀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죠.
아까요 저 시작할 때쯤에 문자 아직 보내주신 화물 트럭 기사님이 보내주신 문자인데 요소수 부족 사태로 길거리에 옥수수 팝니다.
네.
이게 요소수 팝니다로 보인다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지나가시면서
<laughs> 아니 그 정도로,
그만큼
그럴 수
그
간절하신 거죠
있겠네.
정도로
지금.
예, 예.
생명수입니다. 생명수.
예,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전북 익산의 경우에는 어, 아톤 산업에서 생산을 하더라고요. 요소만 있으면 요소수를 생산하는데 익산시장과 함께 익산시와 엠오유를 체결해서 이제 첫날에 익산시 내에서 생산한 것을 배분하는데 무려 사백 명, 사백 분이 오셨다 그래요.
음.
근데
오,
그 사장, 근데 배 소장님, 그 사장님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빨리, 예, 음, 그렇죠.
대기업이 문제다. 그 얘기도 하셔야죠. 그 얘기.
네, 하셨잖아요 지금.
아, 그걸 왜냐면 그거 원료를 수입하는 대기업이 있어요. 그 대기업이 제대로 미리 예측해서 그 물건을 들여와야 되는데 안 들여와가지고 결국
네.
음,
생산이 안 됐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아, 그렇군요. 그것도 분업이 돼 있군요.
예, 예.
요소 수입하는 업체 따로 있고 들여와서 증류수하고 섞어서 요소수 생산하는 업체 따로 있고
업체가 따로 있고 생산하는 업체가 따로 있고. 예.
네,
그렇군요.
근데 그게 보통 사, 네 달 전에 들어온대요. 근데 그 대기업이 어떤 회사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사 개월 전에 미리 예측하고 들여왔어야 하는데 안 들여오고 가만히 있다가 이런 문제가
네.
음,
발생했다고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자, 정부에서도 손 놓고 있었다. 정부에서도 좀 반성하는 얘기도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국정원 책임을 거론하던데 이 얘기는 뭐예요?
뭐 이제 국정원 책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이게 이제 해외 정보 수집 기능이 있잖아요. 근데 해외 정보 수집 가는 과정에서 요소가 이렇게 부족할 것을 미리 예측 못하고 왜 이거를 제때제때 국정원이 파악을 해서 미리 얘기를 해줬으면 대책이 세웠을 텐데 왜 그렇게 못했느냐 하는 부분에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준석 대표가 중국의 요소 수출 제한이 있을 거라는 건 어느 경, 여러 경로를 통해서 한 달 전부터 알려져 있었다. 그럼 제가 한 가지 묻고 싶어요. 왜 야당은 가만히 있었죠?
알고 있었으면.
얘기를 해야죠. 지적하고 문제를.
음,
저는 그러니까 물론 정부도 잘한 거 없어요. 사실은 요소수 문제는 제대로 파악 못한 거.
음,
네.
야당도 알았으면 당연히 그때 문제를 제기했어야죠. 정부에 강하게. 근데 이제 와서 이렇게 하시는 건 좀 그렇고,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또 더 얘기했어요. 그게 뭐냐면 국정원장이라는 분이 정치적 이슈, 이게 제, 제, 뭐죠? 고발사주 제보 기억나시죠?
음,
그 관련해서 이제 박지원 원장을 좀 비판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거기에 오르내리는 것만 있고 이거 제대로 못했다 이렇게 지적을 하는 거 보니까 아마 정치적으로 박지원 원장에 대한 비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신 게 아닌가 하는
네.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부에서 뭐 늦장 대처를 했다는 것은 뭐 충분히 인정을 해야 될 거고,
예.
네.
대신 이렇게 전략 물자가 이 비어 있을 경우에 이런 혼란이 빚어진다는 거, 이 상황에서는 여야가 한 몸이 돼서 같이 해결해 나갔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럼요. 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만 해볼게요. 배 소장님.
네.
그 대통령의 이제 국민과의 대화가 이십일일 일요일 날 저녁 때 하겠죠?
일요일입니다. 네.
티비 시청이
예. 백 분 동안 이제 생중계로 진행이 되는데, 아, 이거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몇 시부터 하는지는 나왔나요? 예.
음.
근데 요소수가 주요 대화 내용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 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후에 이제 이 년 만에, 거의 만 이 년 만에 국민과의 대화인데 이날 백 분이니까 상당히 많은 주제가 논의될 겁니다. 그런데 그 주제 중에서도 뭐 육 개월 정도 남아있는 문재인 대통령 임기 동안 어떤 일을 좀 마무리할 수 있을지 이런 내용이 주요 내용이 될 텐데, 주로 이제 국민들로부터의 질문을 받아서 전달할 텐데 상당히 많은 내용 질문 중에 핵심 질문이 요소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왜 이 부분을 좀 대처를 잘 못했느냐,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비를 하는 게 맞, 맞겠느냐, 지금 또 이제 긴급하게 공급되는 것도 살짝 가격이 올라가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의 부담을 좀 줄여줄 수 있느냐랑에, 어, 등에 이 요소수 관련 질문이 많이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쇼미더뉴스 여기까지 하고요. 청취자분 의견 육육구이 님, 배종찬 소장님, 호주발 요소수는요 이만 칠천 톤이 아니고 이만 칠천 리터입니다. 유유.
아, 리트, 리트. 네, 네, 네.
이만 칠천 리터. 네, 배 소장님 부탁 좀 드릴게요.
네. 리트입니다. 리트. 네.
삼육육칠 님, 봉 교수님 간결하게 웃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청취자분들 너무
오늘, 오늘
간결한
예리하십니다.
청취자분들 기분이 안
그리고
기분이 안 좋.
좋으신가 봐요.
최진봉 교수님입니다.
예.
삼육육칠 님, 봉씨인 줄 알고 계십니다.
예.
<laughs>
저와 똑같은 최씨입니다. 최진봉 교수님.
봉모르봉
지금 국회에서 여야가 곽상도 의원의 사직안 표결에 잠시 후에 들어간다는 속보가 막 들어왔습니다. 쇼미더뉴스 지금까지 최진봉 교수, 배종찬 소장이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쇼미더
뉴스.
뉴스!